문제 한번 봐보고 쌤이 알려줄게. 좀 쉬워. 좀 쉬워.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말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
선생님은 10번 들어도 못 외우겠어.
똑딱똑딱 기다려요. 다시 오실 예수님. 꼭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릴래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팡팡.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벌써 이렇게 잘 찬양한단 말이야. 너무 멋진데.
예수 예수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콩닥콩닥 기다려요. 예수님께 칭찬받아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팡팡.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 말씀. 아멘. 말씀 제목도 읽어볼게요. 하나님 나라 완성. 잘했어요. 전도사님이 먼저 신나는 노래를 들려줄게요.
하나님 나라 Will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네.
Yo, yo. 이제 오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이루시네. 주님은 길과 진리며 생명, 예수 오실 그날을 기다리네.
하나님 나라 하나님 계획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네.
Kingdom His will Come on. 자, 이제 시작해볼까? 본토 아비 집을 떠난 아브라함 아저씨, 늦은 나이가 돼서 아기를 낳았지. 이삭은 리브가에게서 야곱과 에서, 팥죽의 장자권을 팔아먹은 에서. 야곱은 12 아들을 낳고 요셉은 형들에게 버림받고 요셉은 또 형들을 용서하고 이들이 그 유명한 12지파야. 홍해를 가른 모세, 이스라엘 광야 생활 40년, 여호수아의 가나안 입성, 여리고성을 정복하네. 나오미의 며느리 룻은 보아스와 재혼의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 이새는 다윗을 낳으니라.
와, 너무 복잡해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계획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네.
Kingdom His will Yo, yo. 이제 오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이루시네. 주님은 길과 진리며 생명, 예수 오실 그날을 기다리네.
하나님 나라 하나님 계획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네.
Kingdom His will Come on. 더 어려우니까 집중해서 들어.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 하나님 성전을 완공한 왕. 근데 하나님이 임재해야 하나님 성전, 하나님이 왕이어야 하나님 나라. 근데 하나님을 떠나버린 솔로몬 왕, 하나님을 잊어버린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쪼개져 세상의 고난 역경이 이어져 혼나고 혼나고 혼나도 절대로 하나님께로 돌아오질 않네.
하나님을 떠나서 어떡해요?
성경을 볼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말씀이 예수님이죠? 하나님 나라 하나님 계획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네.
Kingdom His will Yo, yo. 이제 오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이루시네. 주님은 길과 진리며 생명, 예수 오실 그날을 기다리네.
하나님 나라 하나님 계획 하나님 뜻대로
Kingdom His will Come on.
잘 들었나요? 잘 모르겠지만 신나는 노래였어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계획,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진대요. 그럼 하나님 나라가 뭘까요? 지도를 보면 세상에는 많은 나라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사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어요. 대한민국이 어디 있을까요? 어딨냐면 여기 있어요. 대한민국도 있고 일본이란 나라도 있고 중국, 러시아, 미국 많은 나라가 있어요. 그럼 하나님 나라는 어디 있을까요? 못 찾겠는데? 우리 예배가 끝나면 주기도문 하잖아요. 지금 잠깐 주기도문 해보려는데 아직 예배가 끝난 건 아니니까 주기도문 하다가 전도사님이 중간에 딱 그만하고 멈출게요. 전도사님이 그만하기 전까지 주기도문 같이 해볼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그만! 전도사님이 어디서 그만했어요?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여기서 그만했어요. 우리는 주기도문을 하면서 아버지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오기를 기도했어요. 우리 친구들 알고 있었어요? 나도 모르게 하나님 나라를 기도하고 있었다니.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모인 곳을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을 하나님 나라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처럼 예배 드릴 때, 기도할 때, 집에서 예배 드릴 때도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왔다고 할 수 있어요. 어? 그런데 전도사님, 하나님 나라가 왔다고요? 모르겠는데요? 안 보이는데요? 맞아요. 하나님 나라가 안 보이는 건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요한이라는 아저씨가 하나님 나라를 봤대요. 하나님 나라가 어땠는지 들어볼게요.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에게 어제 천사가 나에게 찾아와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가 지내게 될 하나님 나라에 대해 보여주었어요. 하나님 나라는 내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곳이었어요.
에덴 동산처럼 생명나무가 있고 그 옆으로는 생명수가 흐르고 있었지요. 하늘도 땅도 온통 처음 본 것들이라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정말 새롭고 멋있는 곳이었어요.
요한 아저씨는 하나님 나라가 너무 좋은 곳이고 너무 멋진 곳이래요. 그렇게 멋있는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오냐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하나님 나라가 짠! 완성된대요. 그렇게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어요. 말씀 읽어볼 텐데 말씀이 좀 길고 어려우니까 엄마 아빠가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시작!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아멘. 전도사님이 저번 주에 어떤 이야기 했는지 기억하나요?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올라가시면서 약속했어요. 다시 올 것이라고 약속 꾹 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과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을 기대하면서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